야, 핸드폰을 바꾸니까 어, 얼굴이 약간 어, 샤방샤방하게 나오네요. 어, 이 핸드폰이 좋네. 예, 저 핸드폰 바꿨어요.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어우, 너무 비싸요, 근데. 어, 어, 하늘이 이뻐요? 제 얼굴이 이쁜가요? 하늘이 이쁜가요? 일렉일렉님, 네, 답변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백줌. 어, 그 아무 쓸데 없더라고요, 백줌. 네, 우리 김현희님, 하늘이 더 이쁘다고요? 네, 지금 이후로 강퇴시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농담이에요. 자, 이제 저는 다음 교차로 강서구청 쪽으로 이제 좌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자, 지금 들어갈까요? 좀 이따 들어갈까요? 어, 저는 좀 이따 들어갑니다. 왜냐면 저 앞에서 어, 그 전에 바로 좌회전 차선이 있어요. 거기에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 길을 알면 이런 게 좋아요. 아, 저기서 밀리니까 난 여기서 가다가 바로 앞에서 좌회전 들어가야겠다. 맞죠? 자, 왼쪽 차선 엄청 밀리죠? 예. 자, 갑도키 나옵니다. 자, 이럴 때 이제 항상 어, 속도, 브레이크만 밟는다. 어, 그런데 이 차는 어, 제가 여유 있게 멀리 있을 때 나왔어요. 어, 이렇게 옆에서 쭉 밀려 있을 때, 여기가 이제 왜 위험하냐면 좌회전 차선. 자, 이제 저는 지금, 지금 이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좌회전 차선을 타려고 얘네들은 기다렸던 거고, 이쪽으로 가는 건 이제 직진이에요. 직진해서 저 다음에서 좌회전 할 건데, 자, 이제 저 탑차도 지금 같은 경우 여기서 좌회전 들어가려고 억지로 억지로 어, 대가리부터 들이밀고 있어요. 저러면 우리 차선이 다 밀리겠죠. 저희는 앞으로 나갈 수 있는데, 어, 저런 경우 어, 여러분들 크락션 올려도 소용없어요. 어차피 저 앞차 때문에 못 가는 거거든요. 어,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어, 조금 기다려 줘야 됩니다. 뭐 무리해서 피해 나갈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제 저기 이제 신호 받으면 움직일 거예요. 여러분들 어, 조금의 여유를 갖고 운전하세요. 자, 이렇게 피해 나가도 됩니다. 피해 나갈까요? 어, 그래, 탑차 조금만 더 움직여봐. 조금만 더 움직여봐. 오빠 지나가게. 안 갈 거야? 그래, 그래. 아유, 착해라. 어, 그래. 그 앞차 때문에 못 간 거 알아.
이 뭔 개소리야!
여기 좌회전에서 저 차들이 좌회전 하려고 기다렸던 거고, 아, 또 꼬리물기가 되네요. 그러면 여기 빗금친데 앞에서 잠깐 멈출게요. 자, 지금 신호가 나왔어도 지금 직진이 안 됩니다. 잘못하면 저 안에 들어가면 꼬리물기가 돼요. 여기서 약간 기다려 줄게요. 앞차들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차들이 움직이면 저는 그때 움직일게요. 아직 신호 있죠? 자, 움직이죠? 자, 조금씩 움직이니? 움직일 거니 말 거니? 자, 이때 뒤에서 빵빵거려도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움직이지? 자, 갑니다. 자, 이렇게 꼬리물기를, 어, 잘 피해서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깜빡이나 켜지. 쉐보레. 깜빡이 켜세요. 손이 어디 아프신가?
놀지 그렇다고 네가 태양은 아니네. 너의 멋대
야, 마침 제목이 너나 해야, 너나 해. 어, 내가 깜빡이 켜했더니 너나 해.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제가 이렇게 가면서, 어, 이렇게 중간중간 상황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어, 좀 도움이 되시나요? 도움이 되시죠? 네. 아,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제가 아주 열심히 하고요. 어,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음악만 듣고 가겠습니다.
멋대로만 해.
탑차야, 들어와서 깜빡이 켜면 뭐하니? 미리 켜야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차들이 끼어든다고 해서 자존심 상하지 마세요. 어차피 같이 갑니다. 아, 우리가 조금 빨리 가려고 바싹바싹 붙이면 위험하겠죠? 안전하게 갑시다. 자, 지금 앞차 에스엠 깜빡이를 순식간에 좌측 깜빡이, 어, 들어오면서 비상점멸등 한번 깜빡거리지도 않았는데 바로 끄고 갑니다. 아우, 너무 빨라요. 한 세 번만 켜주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시내 주행할 때는, 어, 직진할 때는 웬만하면 가운데 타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어, 좌회전 우회전 차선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우회전 나오는 차량들, 불법 주저, 주정차 차량들 때문에 맨 오른쪽 차선은 안 좋아요. 그러니까 가운데를 가시는 게 좋아요. 얘네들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 그냥 가지. 아, 참나. 가운데가 제일 잘 뚫려. 그래서 탑차 아저씨는, 어, 성격이 상당히 급하시군요. 지금 배달을 빨리 해야 되나 봐요. 어, 자꾸 조금이라도 빨리 가려고. 저 탑차랑 저는 저 신호에서 또 만날 거예요. 제가 더 빨리 갈지도.
탑차야, 내가 먼저 간다. 아유, 이제 여기 왔어? 아유, 내가 더 빠르네. 아유, 그래. 영상만 보는 것만 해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시니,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는 실전이에요. 리얼입니다. 리얼. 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네, 노란불 나와도 그냥 가죠? 네. 보통, 어, 저렇게, 어, 앞차들 따라가는 차들은 가요. 근데 저렇게 오토바이들이, 어, 조금 빨리 나오면 위험하겠죠. 근데, 어, 저쪽 차들도 다 보고 갑니다. 이렇게 밀리는 도로에서는 차들이 다 지나갔는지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꼭 늦게 가는 차들이 있습니다. 자, 버스 슬슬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 버스들이 이렇게 나갈 때, 어? 저 버스들은 왜 신호가 안 나왔는데 가지? 어, 이제 신호 체계를 좀 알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다음 신호가 우리 신호거든요. 지금 저기 동시 신호 나왔죠? 반대편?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신호예요. 그러니까 운전을 오래 하신 이런 운수업에 계신 분들은, 어, 신호 체계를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이 앞에 횡단보도에 사람이 안 건너거든요, 지금. 자, 이제 나옵니다. 대충 나올 것 같아요. 음악 듣고 갑니다.
와줘. 잠깐 누가
저 탑차 또 왼쪽으로 지나가네. <laughs> 야, 이제 한쪽만 가자, 우리. 저 봐, 저 신호에서 또 만나요. 어, 우리는 같이 갈 것 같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네, 여러분들, 어, 저 탑차 저 옆에 있어요. <laughs> 왼쪽에.
나는 멍청해.
네, 여러분들, 어, 오늘 어떻게, 어, 즐거우셨나요? 어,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에, 이제 하루하루가 이렇게 가면서 운전도 빨리 늘어야 될 것 같고, 어, 이제 코로나도 조금씩 조금씩 없어져야 될 것 같고, 어, 여러분들 운동하십시오. 어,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 면역력을 키워야 됩니다. 어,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어, 산책도 좀 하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 어, 홈트도 좀 많이 하세요. 어, 유튜브에 홈트 그 많이 나오잖아요. 홈트레이닝. 어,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운동도 좀 많이 하시고, 음, 그래야, 어, 면역력이 좋아져서 코로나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